A에서 B까지 갔다가 올 때 최단거리와 어, 최장거리, 그 거리의 차이는 얼마니? 자, 나 최단거리부터 해볼게. 다른 데 들리지 말고 제일 짧게 갔다 오는 거야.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. 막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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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빨간 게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된 거 알겠어? 자, 갈 때 이만큼, 올 때 이만큼 이렇게 됐죠. 그럼 몇이야? 나는 변의 개수로만 생각해 봐야지. 최단거리 변의 개수. 센티미터는 나중에 곱할 거야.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이십 개인 거 알겠어? 이십 변이다? 선생님, 이렇게 직선 말고요. 다른 걸로 하면 더 걸릴 수도 있잖아요. 해볼까? 이렇게. 어디, 어디가 좋아? 선생님, 이렇게 딱. 그렇다고 이게 다시 위로 갈 수는 없잖아. 아래로, 오른쪽으로만 가야 되죠. 그럼 이렇게, 이렇게 된다. 자, 가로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변. 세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음, 이렇게 직선으로만 짝짝 간 거랑 이거 똑같네. 커브 틀어서 간 거 똑같네. 다섯 개, 다섯 개. 갈 때 열 개였잖아. 그러면 올 때도 열 개인지 알았어? 올 때도 열 개야. 그럼 최단거리는 이십 변이 확실하네. 이제 최장거리 해볼게. 최장거리. 얘가 A에서 B까지 심부름을 갔다 오는데 열로 들렸다 절로 들렸다 왔다리 갔다리 하다 온대. 그래도 여기서 어, 조건은 뭐냐면 한 번 갔던 길은 다시 한번 가지 않는다는 거야. 다시는 가지 않는다는 거야. 자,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한복 그리기가 가능한지 일단 알아보고 들어가야 돼. 한복 그리기는 뭔지 알죠? 어떤 그림을 어, 한 번 지나갔던 길은 다시 지나가지 않고 한 번에 다 완성할 수 있나 그거잖아. 이 그림이 한복 그리기가 되면은 A에서 시작해서 한번 한복 그리기로 쭉 간 다음에 B를 돌아가지고 A로 다시 나올 줄 알겠어? 그런 게 성립하려면 홀수점이 영 개여야 돼. 홀수점이 영 개. 아, 선생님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당연히 몰라. 몰라도 돼. 니네가 알아야 될 거는 말이야. 아, 얘가 한복 그리기 가능하구나. 그것만 증명해 줄게. 홀수점이 영 개면 A에서 시작해서 다 돌고 A로 나오는 게 가능하다 그랬어. 자, 홀수점이 몇 개인지 한번 볼게. 얘는요. 하나, 둘. 이건 짝수점이야. 두 선분이 만나서 한 점에 모였잖아. 얘 짝수점이야. 얘는요. 하나, 둘, 두 개네요. 얘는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. 얘는 네 개네요. 오, 요렇게 생긴 건 전부 다 네 개, 네 개, 네 개, 다 네 개 아니야. 이런 건 두 개, 두 개. 여기는요, 홀수점 하나도 없어. 홀수점 영 개야. 그러니까 A에서 시작해서 다 돌고 다시 A로 나오는 게 가능한 거죠. 그렇다는 것은 여기 나온 변의 수를 구하기만 하면 되네. 그러면 그게 최장 거리가 되는 거 알겠죠? 자, 한번 볼게요. 이건 변이 몇 개? 변이요, 일곱 개.
일곱 개짜리가 몇 개니? 네 개가 있네요. 음흠, 일곱 개짜리는 네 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개. 이건 다섯 개야. 하나, 둘. 내가 가운데 있나 봤더니 없어. 이미 다 했죠. 다섯 개짜리는 두 개야. 또 가로가 또 뭐가 있습니까? 짜자잔 찾아봐. 여기 안에 있네. 이렇게 네 개가 있네요. 가로는 총 몇 변이 있습니까? 이십팔 더하기 십사 해가지고 사십이 변이 있습니다. 됐죠? 어, 근데 말이야, 세로는 생각해 볼 필요도 없어. 이거 가로 세로 똑같은 모양인지 알아? 구십 도 돌려보면 똑같은 모양이잖아. 그러면 전체의 변은 뭐, 뭘까? 사십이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어. 전체의 변은요, 최장거리일 때 팔십사 변. 이것까지 이해했을까? 최단거리는 이십 변, 최장거리는 팔십사 변. 그러면 차이는 몇 변이야? 차이는, 차이는 육십사 변이네요. 육십사 변인데 한 변의 길이가 몇 센치야? 오 센티미터죠. 오 센티미터 곱하기 육십사 변. 그럼 무엇이니? 오, 사, 이십, 오, 삼백이십 센티미터. 이게 답인 거 알겠죠? 여기서 우리가 이 문제가 좀 어렵다 느끼는 이유는 한복 그리기 단원을 아직 안 배워서 그래. 네, 배우긴 하면 쉽죠.